올해의 레이블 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레이블, 바로 BANA입니다. 먼저 BANA 하면 떠오르는 아티스트, 바로 이센스. 이센스는 2015년 Anecdote라는 명반을 냈는데요. Anecdote는 수많은 호평을 받으며 각종 상을 수상했고 자연스레 이센스 2집 이방인에 대한 기대는 높아졌습니다. 이방인의 발매는 생각보다 많이 길어졌는데요. 모두가 기다리던 이방인이 드디어 올해 7월 발매되었고 힙합 팬들의 기대감을 충족하기에 충분한 앨범이었습니다. 많은 래퍼들이 이센스에게 respect을 표했으며 한정판 예약으로만 3일 만에 1만 7천 장의 판매고를 기록하는 등 이센스라는 아티스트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습니다. BANA 소속의 힙합 듀오인 XXX는 지난 11월 말 정규 1집인 Language를 발매한 데 이어 올해 2월 더블 앨범 형태의 후속작으로 Second Language를 발매했습니다. 날카로운 rapping으로 직설적인 가사를 내뱉는 래퍼 김심야, 변칙적인 비트와 다양한 소스로 자신만의 사운드를 구현해내는 프로듀서 프랭크가 함께한 Second Language는 피치포크에서 국내 발매 앨범 중 최고 평점인 7.5를 받으며 그 작품성을 인정받았으며 힙합 팬들 사이에서도 명반으로 인정받고 있는 앨범입니다. 올해 안에 김심야의 첫 솔로 앨범으로 예정 중인 야마 리프팅까지 발매가 된다면 올해는 BANA의 해가 되지 않을까요? 일리네어 레코즈의 산하 레이블, 바로 엠비션 뮤직인데요. 엠비션 뮤직은 일리네어 레코즈와 같이 김효은, 창모, 해시스완 3인 체제를 유지하는 것처럼 보였으나 작년 11월 애쉬아일랜드 영입을 시작으로 올해만 웨이체드, 릴러말즈, 제네더질라 3명의 아티스트를 영입함으로써 활발한 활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19년 6월 웨이체드는 엠비션 뮤직 소속으로서 본격적인 행보를 알리는 첫 정규 앨범을 발매했으며 릴러말즈 또한 세 번째 정규 말즈 투 엠비션이 초호화 피처링 군단과 함께 발매되었습니다. 가장 최근 영입된 제네더질라도 7월 두 번째 정규를 발매하며 엠비션 뮤직의 식구가 되었음을 알렸습니다. 특히나 엠비션 뮤직의 막내 애쉬아일랜드는 19년 3월 90년대 락 사운드와 감성이 결합된 애쉬를 발표했습니다. 애쉬의 데뷔 앨범인 애쉬는 힙합 팬들 사이에서 호평을 받으며 고등래퍼2의 윤진영에서 벗어나 애쉬아일랜드만의 음악을 선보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엠비션 뮤직 아티스트들이 함께 작업한
15배, 15배, 4배, 3배, 5배, 8배, 8배, 6배,
딩고와 함께 작업한
만들레 비고 같다 사랑해 6명의 squad. 우리 다 같이.
등이 나쁘지 않은 반응과 음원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정규 앨범 지금 너무 너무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작업이. 그 주변 사람들한테 들려줬는데 되게 다들 반응이 좋더라고요. 아무튼 반드시 정규 낸다.
올해 발매 예정인 창모의 새 앨범이 어떤 평가를 받느냐에 따라 엠비션 뮤직도 충분히 올해의 레이블이 될 가능성이 있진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떤 레이블이 올해의 레이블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시나요?